먼 미래의 대한민국. 스키비디 토일렛에게 점령당한 대한민국은 도시가 엉망진창이 된 채 온갖 곳에서 똥냄새가 나는 도시로 변하였다.
<laughs> 좋아. 이제 대한민국까지 우리 스키비디들이 점령했으니까 더 이상 우리를 막을 자는 없다. 아무래도 이제 한국을 도와줄 녀석들은 없는 것 같지? 그야 당연하지. 우리들이 전부 털어버렸잖아. <laughs>
그렇게 모두가 손을 놓고 있을 때 단 한 사람만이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다짐했습니다.
내 이름은 바운실리아. 한국을 되찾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 물론 지금은
또 왔냐, 바운실리아. 이번에는 절대 너를 놓치지 않겠다.
DJ 토일렛? 으아, 도망가!
어딜 도망가!
으아! 으아!
야, 이번에야말로 널 잡아서 감방에 넣고 말 테다.
자, 내 시크릿 쥬쥬 여수복 맛 좀 봐라! 으, 야!
나대지 마라, 애송이.
이렇게 토일렛들에게 개털리는 삶을 살고 있다. 하지만 괜찮아. 이제부터 동료를 모으고 대한민국을 다시 되찾을 거니까. 아, 그래서 뭐 좀 알아내 보셨습니까요? 아, 아니, 전혀 못 알아냈어. 동료 좀 구하셨습니까요? 아니, 전혀. 나와 뜻을 함께하겠다는 애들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게 말이 돼? 그건 그냥 님이 아싸인 것 같은데쇼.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아이고, 아닙니다요. 제가 뭐 아는 사람들 소개시켜줄 테니까 그 사람들이랑 잘 이야기해보시는 건 어때요? 아는 사람들이라면 설마 타이탄 TV맨, 타이탄 스피커맨, 타이탄 카메라맨? 아유, 저는 이게 쫄병일 뿐인데 그렇게 높은 분들이랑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냥 짜잘짜잘한 친구들이에요. 그래, 뭐 지금은 그 짜잘한 인력이라도 필요한 때니까. 좋아, 소개시켜줘. 알겠습니다요. 그럼 내일 오후에 땡땡 고등학교 앞으로 오십시오. 땡땡 고등학교? 아, 거기 아려랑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버스 타고 가면은 되는 거 맞지? 자, 알겠어. 그러면은 얼른 한번 가볼까? 아니, 내일 오후라니까요, 이 똥멍청아! 똥멍청아! 똥멍청아!
다음날 오후.
여기가 땡땡고. 안녕하세요. 그 스피커맨 친구분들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만.
맞습니다. 뭐야, 반반 전부조씨?
내 친구들이 혁명을 일으킨다길래 재밌어 보여서 따라왔더니 바운실리아, 네가 중심이었어? 대박이네.
그래. 여기서 만나서 반갑다. 아, 그것보다 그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스피커맨이고요. 옆에 있는 애는
아, 저는 TV맨입니다.
아, 저는 프로젝터라고 합니다.
아, 다들 기운이 넘치시네요. 소개는 받으셨죠? 저는 바운실리아라고 하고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전부 내쫓고 다시 우리들의 세상을 되찾으려고 해요.
아, 뭐 당연히 들었죠. 좋아요, 우리 함께 합시다.
아, 정말요? 완전 완전 좋아요.
아, 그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 똥총을 가지고 오세요.
똥총이요? 그 전설로만 내려온다는 그 똥총? 안 돼요. 그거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아, 뭐 똥총이 없으면은 걔네들이 털 수가 없어요. 털 수가.
하지만 그 똥총은 최고의 뮤지션 바나나캣만 가지고 있잖아요.
아, 뭐 알아서 하라고. <laughs> 그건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신은 말로만 듣던 타이탄 티비맨? 엄청나게 크고 멋있잖아.
그래요, 제 이름은 타이탄 티비맨. 그대에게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당신 털릴 각오는 되어 있습니까?
내 털릴 준비는 당연히 되어 있죠. 아, 준비가 아니라 각오.
그렇다면 똥통에 빠지고 변기물에 내려가고 뭐 이런저런 애들을 당해도 괜찮습니까?
완전 괜찮죠?
좋습니다. 제가 제 동료들과 제 부하들 그리고 바나나캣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죠.
감사합니다.
하지만 티비맨님, 바운실리아는 뭔가 특별한 재능도 없고 그냥 의지만 가지고 있을 뿐인데. 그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당신의 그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하죠.
아, 내일은 제가 똥 싸해갖고 바쁜데 그 오늘은 안 될까요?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네, 좋아요.
아려랑.
와, 여기가 타이탄 분들께서 사는 곳. 근데 왜 이렇게 눈 덮이고 추워요? 분명 대한민국은 지금 여름인데.
아, 대한민국은 이미 점령당한 지 오래라. 그거보다 옆에 있는 것들이 제 동료들입니다. 저분 하나 안 되는 녀석들이지만. 뭐라는 거지, 스키비디 변기에 처박히고 싶은 겐가. 아무튼 저는 카메라맨이라고 합니다.
이야, 이거 참 멋있는 분께서 오셨네. 그 바운실리아시죠? 아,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스피커 타이탄맨이에요. 아, 네. 그 다들 저를 도와주실 계획이신가요?
그럼요. 아, 그 전에 좀 확인해야 할 게 있어요. 저희가 포로를 잡은 변기가 한 마리 있거든요. 걔를 한번 털어보시겠어요? 절대 받지 말고 당신의 온 힘을 실어서 말입니다.
아, 싸움에는 자신 없는데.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에? 뭐야?
고작 저거? 별거 없어 보이는데?
그냥 빨리 털고 인정받아야겠다. 담배라! 오, 고! 야, 뭐야, 고!
이게 뭐야? 몸이 이상하게 변했다가 다시 돌아오고 갑자기 털려버렸어. 어떻게 이렇게 강력할 수가? 하, 저희는 스키비디 토일렛의 최고 전략이나 다름없는 녀석이에요. 아, 지금의 당신이 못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래도 이렇게까지 빨리 털릴 줄 몰랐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저와 함께 앞으로 맹훈련 하셔야겠습니다. 맹훈련이요? 그럼 이거 훈련을 해야 하는지 안 해도 되는지에 대한 테스트였나요? 아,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자, 그럼 우리 훈련하러 가볼까요? 네.
첫 번째 훈련은 똥 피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피해 보시죠.
똥 피하기? 이거 이게 뭐야? 너무 더러워. 냄새나.
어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정말 형편없군요. 처음부터 다시 훈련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3일 만에 저만큼 강해져 볼까요? 여러분들 훈련 시작!
네, 아, 안 돼! 3일 뒤.
어디 연습 잘하고 계신지 볼. 오호, 이거 다 바운실리아가 던 겁니까? 대박인데?
심심해서 애들이랑 노래 부르다가 마이크가 터져버려서 애들이 다.
아, 그러면은 아직까지 단 한 명도 털지 못했나요?
아, 네!
아, 내일이 우리 작전 날인 건 알고 있는 거죠? 아무튼 당신한테 선물로 줄 게 있어요.
뭔데요?
바로
바나나 캣님?
그래요, 바나나 캣님께서 우리에게 똥총을 넘겨주시고 도와주기로 하셨습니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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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뭐라고 하시는 거죠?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바나나 캣의 바나나를 뺏어갔나봐요. 꼭 털어달라고 부탁하시네요. 아, 바나나 캣님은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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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로만 말씀하시니까 이거 참고해서 잘 번역하셔야 돼요.
네, 알았어요. 그럼 오늘은 푹 쉬고 저희 내일 스키비디들을 치러 갑시다. Happy happy happy.
오늘은 추로 50개만 먹고 잠드시겠다고 하네요. 푹 쉬시고 내일 봅시다.
스키비디들은 들어라! 이제부터 도시는 우리가 점령한다!
뭐야, 우리에게 패배한 바운실리아. 한번 졌었던 애들 주제에 우리를 또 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너희 같은 잔챙이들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 어서 지맨을 데려와!
감히 그분의 이름을 입에 올리다니! 너희들이 털고 지맨님의 똥을 받아야겠다. <laughs> 야, 자, 하하하, 아니 이 녀석 생각보다 강한
아직 본판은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쉽게. 그래도 야, 역시 TV맨, 카메라맨, 스피커맨 근본들이라서 엄청나게 강하네. 야, 나와라! 지맨 토일렛!
우리를 부르는 건가? 아니 세상에 나 뭐야? Toilet들이, 강력한 toilet들이 이렇게나 많이? 걱정 마, 우리들도 지원군들이 있으니까. 야, 우리 왔어!
너희 똥총이 없으면 도와주지도 않을 거라고 했지만 사실은 도와주고 싶었던 거구나.
하하하, 그럴리가. 똥총에서 나오는 똥이 냄새는 지독하지만 아주 맛있다고 하길래 그게 탐나서 온 거지. <laughs> 널 도와주려는 마음은 1도 없어. 그냥 똥총이 탐나는 거야.
하하하하, 이런 똥 같은 놈들. 좋아, 그러면 힘을 합쳐서 싸워볼까? 다시 되찾기 위한 대전쟁 시작이다!
야! 야, 이리 와라! 차! 차! <laughs> 너희들이 날 털 수 있을 것 같냐? <laughs> 야! 착취 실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우리는 쉽게 털리지 않... 야, 차! 팀에 너를 쫓아가! 차, 차! 공중에서 싸우자는 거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멍청한 녀석. 고작 이런 거에 떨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카, 차, 차, 파, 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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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파야, 카, 크, 캬, 차, 으, 끄, 으, 어, 어, 으, 카.
지맨!
옳구나. 네가 이 모든 일을 저지른 범인 바울실리아구나. 너를 털고 다시 대한민국을 내 손에 얻겠다. 아니 이 목소리는 세상에 너는 바나나캣! 내가 네 바나나를 그리 잔인하게 먹었는데도 아직도 살아있는 건가?
도망치세요! 여긴 너무 위험해요! 해피해피 해피! 세상에 똥총으로 털어버리시겠다니! 자, 잠시만! 해피!
뭐야 별 효과가 없는 세상에 똥중의 위력이 이렇게나 대단하다니. 앞으로 똥은 조심해서 싸야겠다.
그렇게 바운실리아와 타이탄 카메라맨, 티비맨, 스피커맨, 해피캣 그 외 많은 아이들은 대한민국을 스키비디 토일렛들에게서 다시 되찾았답니다.
도시 정리는 내 쫄따구들한테 시키지 뭐. 너는 가서 똥이나 싸고 있어. 이제 대통령 즉위식 해야 하니까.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없잖아. 그럼 대통령은 누구로 하자고? 당연히 너지.
네. 바운실리아 여왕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서 나라를 잘 통치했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